이제 좀 지켜봐야겠고요. 준비됐나요? 만나보겠습니다. 핫도과 다이구입니다. 8강 가는 매치기 때문에. 네? 아, 카운터. 양약, 중강, 분신요건. 그렇죠. 바로 질려주세 구석에서 탈출했고, 자리도 바꿔줍니다. 또 어우, 그냥. 잡기? 다운 시켜놓고 이지 선다이버는게 낫다 오, 아 점프 중.. 약발이 역가드로 들어가게 되면서 포지션이 바뀌었어요 잡풀 에어 슬래셔? 아 이거는 이번에는... 다이버 선수가 장폭을 정말 잘 쓰거든요 아 약발 보세요 칼같이 나오네요 양양 약손이 허쳐도 나는 약손을 한번더 내밀 것이다 네. 잡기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마무리는 아니지만 하토 선수가 조금 몰려 있어요. 만약에 달고 선수가 장풍을 써주면 이레벨을 노려 볼 만한데 방금이었어요. 예, 아마 이런 네. 기회가 두번 오기는 <laughs> 어려울 거예요. 더 써주진 않을 거예요. 한번 네. 썼을 때 썼다면 그래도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네. 그것이 최선의 선택은 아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거리, 야 앉아준 발 그냥 잡기 펀치 카운터로 잡혀서 데미지가 꽤 큽니다 드라이브 게이지 중손 잡기 뒤잡기 나오고 안자강 손만 나왔어요 오 방금은 미스라고 봐야겠죠? 네자 카운터 확인 일단 번아웃이 안 되니까 3레벨 아껴준 것 같고요 네 임팩트 파동권 앞으로 살짝살짝씩 걸어가고 있는 핫도그예요 아 뒤로 뒤로 다이고 선수 어, 더블 롤링 잡기로 연결해주고 있는 아독 두 번, 설마 세번 풀었습니다. 아 선라이즈! 선라이즈! 네, 이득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은데, 네 이득인데 약소를 내밀어 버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다이고 선수가 자리 안바꾸나요 자리 바꾸고 데이지를 아끼겠죠. 근데 만약에 3 레벨로 완벽하게 끝내는 상황 아니면, 오, 그렇죠. 반응했습니다. 네, 핫도그. 아마 안쓸 거였고. 굉장히 치열한 두 선수인데요. 핫독 선수 방금 리액션이 너무 좋았어요. 러시 약손이었는데 잘못했으면 일방적으로 맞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만큼 집중하고 있다. 네, 점 프로 잘. 자, 드라이브 게이지 회복을 위해서 일단 3 레벨 써줬고 이회 상황 보고 있는 다이고입니다. 이러면은 러쉬 약속 같은 걸로 낚을 수는 있는데 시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중발. 리자비. 어, 확실한 이익 상황이니까 점프. Yeah. 약손 뒤로 살짝 빠졌는데 지금 허치는게 많은데 방금은 펀키스라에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스트라이브에지도 네, 회복하면서 달고 선수가 게이지가 없기 때문에 좀더 압박을 해 봐도 됩니다. 네. 번아웃까지 갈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 중손 약손 더블 롤링 아, 잡기와 아, 타격이 아, 이지선다였지만 이거 포리시 컨트롤 맞아서 자 대시 대시 아 느끼 봉기 잘 막았습니다. 잡기 근데 느끼공기를 막으면 그 다음 에 잡기 들어오거든요. 핫도그는 지금 막심엄밖에 없어요. 아세번잘 참았나요? 아아아아아아아아 막심엄이 어디 갔나요? 막심엄 세 번을 잡기를 당하면은 생각하기가 힘듭니다. 일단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핫도그. 잡기를 세번 당하고. 안 푼다는 선택지는 정말 어지간하면 선택하기 어려워요. 막시멈. 막시멈은 <laughs> <laughs> 예 드라이브 게이지를 채운다고 생각하고 쓸수 있겠죠. 잡기. 자몇 시에서 약손? 아, 어렵습니다아 이거 심리가 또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어, 야이 미스죠. <laughs> 네 완벽한 미스입니다. 자, 중 잡기 어, 자, 잘 풀어요. 참, 아, 퍼펙트 패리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다이고 선수한테 조금 핫독 선수가 말릴 수 있는 소지가 많네요. 지금 경기가 아, 퍼펙트 패리 자리 바꿔야 되는데, 어, 문제는 데미지를 더 줘야 됩니다. 잘 막았어요. 어, 이거 마무리 줘야 됩니다. 자, 데미지 괜히 여지줄 필요 없어요. 맞아요. 다 써야 돼요. 어, 1레벨 아! 그렇지. 아, 콤보 사지기 너무 좋죠? 완벽한 데미지 계산 so 이제 하나 남겼고요 이러면 다이고 선수가 3레벨 맞추고 시작해도 괜찮은 상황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이거 드라이브 이지 너무 많이 썼어요, 다이고 선수 그렇죠 어, 페이스 브레이커! 아, 추가 타까지 아 퍼펙트 페리 으으, 방금은 퍼펙트 페리 아니면 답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드라이브 게이지는 역전이 될 거고 3 레벨 써주는 거는 이제 어찌 됐건간에 뭐 다음에 또 채우면 되니까요. 그렇죠. 빨리 때려서 데미지를 좀 주는 게 중요한 시 점입니다. 아 뒤로 빠지다가 이번에는 약 공격. 오또 와, 퍼펙트 여기서... 페리에요. 이런 거한방한 방이 지금 좀 아픈 시점이거든요. 맞습니다. 최대한 대미지 뽑아주는 다이고 선수고요. 오, 잠깐 기다리죠. 잡기 나왔으면 이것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하토스 선수 이거 장풍 반응해야 됩니다. 네. 귀에 한번 주긴할 거거든요. 한번 정도 써줄 것 같아. 같긴 해요. <laughs> 예. 한번안 써줘요. 아, 안, 안 써요. 안 써줘요. 아, 뒤로 갑니다. 다시 다시 뒤로 보내고 잡기 던지고 아직까진 달구 선수가 체력이 조금 더 많거든요. 지금 마음 속으로 핫독 선수 빌고 있을 것 같은데. 야 튕깁니다. 드라이브 임팩트라니요. 아, 깔끔하게 마무리. 이게 또 재밌는 게 약간 나이 공격이라서. 예, 그 러시로 앞으로 전진하면서 임팩트를 썼죠. 그러니까 러시 기본기가 나올 확률이 높데 그렇더라도 페리라도 해줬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이게 그러니까 정신 빼놓고 있었죠. 드라이 임팩트에 대해서 배제를 하고 있었던 거죠 사실. 예. 양양 양 히트 확인 승리 용권까지 잡풀 잡히풀었고요. 드라이브 게이지 소모가 심합니다 다이고 선수. 다도권. 아. 아, 어, 그래도 다회복했어요 야, 퍼트페리하고 페리 페리 페리. 바로 캔슬해가지고. 와, 와 반응 너무 좋은데요. 질러줬고요 선수 한번정 너무 좋은데요. 괜찮을 것같은데요과론적인 예. 얘기라서 오. 어, 네, 네, 네. 와 빠른 잡기. 자리 바기를 생각보다 좀 많이 풀고 있긴 해요 다이구 선수 같이. 아 씁니다. 자리 다시 바뀌었고 어허이. 집요하게 잡기 네 나도 한다 또 하고 약속 잡기 아다 왔는데요 핫독 선수 매치 포인트. 형님 풀어 보시죠 하면서 핫독 선수도 삼 잡기를 성공시킵니다. 거리 조절 네2 레벨 가지고 있는 두 선수. 중발 와악! 펄시 카운터! 이거 제대로 때려주고 있고요 이거 쓰겠죠? 충분히 되미지 나옵니다 3레벨 넣어주면서 꽝! 한60% 정도 들어올리고요 약손, 강손 어, 그러나 충발 찔리면서 나가고 있는 타이고입니다 그냥 맞았어요 버논 직전이기 때문에 게이지 회복을 위해서 3레벨을 사용해 줬고요 예 이렇게 되면은 핫톡 선수도 드라이 게이지가 얼마 없기 때문에 그렇죠 강공격 두들겨줄 수 있죠 아, 아, 중발. 중선 중발 중선 중발 중선형. 역승용 아직 집중하고 있는 다이겁니다 중발 오오. 뒤로 걸으려다가 앉아 중발에 계속 걸리거든요 핫톡 선수 지지가 다이고 선수가 얼마 없긴 한데. 러시 봤어요. 이거 1레벨도 있어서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핫독 선수가 다이고 잡아내면서 8강갑니다와 드라이브 러시를 본게 마지막 에 결정적이었고요. 핫독 선수 DJ로 8강에 합류합니다. 다이고 선수는 아쉽게 됐습니다. 프랑스의 여정을 영사화가 맞합니다